안녕하세요, 고민맨입니다. 오늘은 기존의 포맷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형식의 일 분 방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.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악플입니다. 야, 꼭 그렇게까지 해야 속이 후련했냐 이 악플러들아! 요즘 악플러들 때문에 많은 공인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. 바로 어, 고 최진실부터 십일 년이 지난 오늘인 고 설리까지 많은 사람들이 악플로 통해서 자살을 하게 되는 극단적인 선택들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. 어, 우리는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하게, 확인하게 됩니다. 과연 악플러들은 그 사람의 모든 것들을 이해하면서까지 악플을 쓰는 것일까? 아니면 그냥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게 되는 것일까? 인간의 행동에는 어, 태도를 형성하기까지 상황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악플러들은 그 사람의 태도만 지적하게 되는 거죠. 야, 쟤 약 먹은 것 같아. 아, 쟤는 항상 저렇지 뭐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보이는지에 대해서 상황들은, 상황들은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. 어, 이런 악플러들 때문에 상처를 받고 있는데 이 악플러들은 과연 어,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자신이 아, 그냥 주변 사람들이 했기 때문에 그냥 한 거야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어, 이걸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것들, 영화 베테랑 이런 것들이 나오죠. 야, 너희들은 죄송합니다 다섯 글자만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죄를 많이 지으면서 사냐 라고 하는데, 아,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 악플러들한테도 얘기하고 싶습니다. 그냥 죄송합니다 얘기하면 되지, 누구 때문에 이렇게 시작했어요, 누가 먼저 시작했어요, 그냥 들었기 때문에 전 아무런 죄가 없어요, 이런 뻔뻔한 자세들에서 벗어나서 어, 때로는 어, 진솔되게 아, 이런 것들을 잘 몰라서 했습니다, 죄송합니다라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들한테 치유가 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유튜브 각! 야, 꼭 그렇게까지 해야 망했구나. <laughs>